안녕하세요. DOH 연습실입니다. 오늘은 마이크와 키보드를 스피커를 통해서 사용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어, 가장 첫 번째로 마이크랑 마이크 케이블을 어, 여기 일 번 채널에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믹서의 전원을 이 버튼을 꾹 눌러서 어, 켜주시면 되고, 다음은 스피커의 전원을 켜주시면 되는데, 되는데 멀티탭 바로 위에 있는 멀티탭에 전원만 켜주시면 스피커의 전원이 양쪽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피커의 전원이 불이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면 직접 스피커 후면부에 있는 전원을 양쪽 다 켜주시면 되겠고, 다음 확인하실 거는 지금 연결되어 있는 일 번 채널에 노브들이 잘, 어, 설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어, 처음 보실 거는 이 버튼 두 개를 눌러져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이 두 개를 한 번씩 딱딱 눌러주시면 올라와요. 이 상태로 올라와 있는 상태로 확인해 주시고, gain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이 두 개의 버튼은 나중에 이제 해보실 건데 일단은 꺼둘게요. 그리고 이 볼륨 버튼, 일 번 채널 볼륨 버튼이 올라와 있는지 확인하시고, 다음에 마스터 볼륨이 올라와 있는지, 지금 스피커 그림의 옆에 있는 노브가 마스터 볼륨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한 열두 시 방향 정도로 놔둘게요. 다음은 모니터에 뮤트가 지금 걸려져 있는지, 이거 지금 눌러져 있으면 걸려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꾹 누르시면 이게 올라와요. 지금 이 상태가 바로 마이크가 소리가 나야 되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마이크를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하나, 하나, 둘, 셋. 그래서 소리가 잘 안 들린다 그러면 이 메인 하, 하, 하 아니면 이 볼륨들을 좀 조절하시면은 소리가 이렇게 올라오고요. 어, 그리고 컴프와 이펙터 아까 눌러 버튼 있잖아요. 이 버튼도 이렇게 눌러서, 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다음은 키보드. 키보드를 사용을 할 건데, 우선 키보드 소리를 내려면 전원을 켜주시면 되고요. 이 버튼을 두 개 누르시면 좀 기다리시면 이 피아노 버튼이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누르시면 소리가 나는데, 원래 이 키보드 자체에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이 소리가 나게 되고요. 이 소리를 이 스피커, 메인 스피커를 통해서 나, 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 지금 저기 이제 키보드가 연결된 상태인데, 요게 요 이 L 모노에 잘 꽂혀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 gain 버튼이 하이에 올라와 있는지, 그러니까 이것도 다 나와 있어야 돼요. 이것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 키보드가 그려져 있는 그림에 이 노브가 올라와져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내려져 있으면 소리가 안 나거든요, 스피커에서. 그래서 이걸 올리, 좀 올리시고 그리고 더 올리시면은 이렇게 소리가 켜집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만큼 조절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신 다음에 이제 마무리 하실 때는 스피커, 아, 키보드의 전원을 꾹 눌러서 꺼주시면 되고, 불이 꺼지면 꺼진 거거든요. 그리고 다음에 끄실 거는 스피커의 전원, 이 멀티탭만 이렇게 꺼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믹서 전원, 이것도 한번 누르시면 꺼집니다. 그리고 이 케이블과 마이크는 정리해서 원래 있던 자리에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